마! 한잔해. 마시라!
<laughs>
마시라고!
병으로 머리 맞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왓셩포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아주세요.
네.
여기 손님이 없었는데 이렇게 손님으로 오셨는데, 네.
아, 첫손님.
아, 여기 술집이어가지고 민증 필요하거든요?
네.
민증 있으세요?
어, 자, 바, 가방에 놔두고 왔는데.
그럼 집에 가서 가지고 오세요. <laughs> 여기는 민증을 확인해야 출입이 가능합니다.
아, 알겠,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휴, 술집 오는데 민증도 안 갖고 다니네. 어려 보이더만. 누구예요, 이거?
<laughs>
이거 누구야? 대박, 이게 몇 살 땐가요?
그거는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요.
아니, 왜 헤어스타일이 지금이랑 다르신 약간 그 간지나는 스타일, 이거.
네. <laughs>
이게 구십이 년생이시네요?
네.
그러면은 합격입니다.
네.
주문은 이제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오뎅탕이랑 닭발 제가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술은 뭘로 하시겠어요? 소주?
네.
소주.
사장님이 직접 요리해 주세요.
네, 혹시 모르니까 이제 첫 잔은 또 소맥 이런 거 좋거든요. 뭔지 아세요, 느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준비해드리고 좀 기다리세요.
네.
제가 이거 할 동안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도 좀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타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케이피지에이 프로 홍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술을 잘 마시세요? 주량이 얼마나 되시죠?
아니, 안 재봤는데.
<gasps> 최대한 많이 먹어본 게 얼마예요?
소주 열일곱 병.
열일곱 병이요? 몇 명이서?
혼자.
혼자 열일곱 병이요?
네.
허언증, 허언증. 근데 열일곱 병 그럼 누구랑 드신 거예요?
아, 아니요, 형님.
여자친구? 아, 숙연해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최근에 술을 언제 드신 거예요?
어제요.
어제? 어, 누구랑?
혼자.
더블 킬.
혼자. 혼술도 잘하시네?
네, 저는 집에서 그냥 혼술, 맥주 해가지고, 저는 이제 맥주랑 사이다 섞어 먹어요.
네.
그 흔히 골프, 네, 네, 골프장 맥사.
맥사, 골프장. 주사는 어떻게 되세요?
기본적인 주사는 좀 말이 많아요. 근데
원래는 말이 없으세요?
말을 할 때는 말이 많다고 소리를 들을 정도로 말을 많이 하고, 말을 많이 안 할 자리에서는 거의 말을 안 해요.
응.
아, 모자가 근데 의도치 않게 분위기가 많네요. 불 모양.
어, 그러네.
네.
약간 불타는 포차 느낌으로다가.
제가 이제 실제 미국 시합에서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버 헤드 브랜드입니다.
아, 우리도 피피엘이 있으면은 이렇게 방금 홍현준 프로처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laughs>
많은 피피엘 부탁드려요.
진짜 제가 다 새로 해온 거고, 이거 심지어 꼬치 사가지고 제가 다 꽂았어요.
파는 어묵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래서 심지어 닭발을 제가 그 닭 파는 데 가서 샀어요.
<laughs> 아니, 닭발을요?
대박이죠? 네, 사가지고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해왔습니다.
네. 음.
닭발을 원래 드시기 편하라고 무뼈를 하려고 했는데 무뼈는 냉동이래요.
네. 네.
근데 냉동보다 냉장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그죠? <laughs> 네네.
그쵸? 제가 그래서 뼈가 있지만 또 어쩔 수 없이
아니, 닭, 닭발은 발골이죠.
제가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좀 맵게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저 매운 거는 그래도 잘 먹어요.
닭발은 좀 매워야 맛있거든요.
그쵸.
그쵸?
이 심플하게 먹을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술, 술 한, 어, 술, 엄청 많아요, 닭발은.
이거 일, 일 진짜 많았어요. 진짜 살까 하다가 또 저희 포차는 직접 핸드메이드 하는 거를
네. 음.
뭐 혼자 술 드시기 심심하니까 술 친구라도 좀 해드릴까요?
네. 네?
근데 그거 아시죠?
술 잘 드세요?
술 먹을 때는 다 친구인 거.
네.
말 놓게.
어, 나?
<laughs> 어.
<laughs> 아니, 근데 나이 차이가 한 살이에요.
네.
두 살인가?
아 근데 한 살인데 제가 빠른이어서 친구야 우리. 오 대박.
더블 킬.
<laughs> 아, 방송에 술 먹는 게 참, 어, 진짜 처음 먹는데.
처음 먹어요.
짠.
친구야 한잔해.
응. 어?
음.
음.
술을 잘 먹는다 했으니까 많이 먹고 가도록 해.
좀 더 졸여야 될 것 같아.
아, 너 되게 까다롭네, 애가.
음식 앞엔 진심.
<laughs> 응.
운동이랑 음식 앞에서는 늘 진심이지.
진심이야? 저 되게 까다롭네. <laughs> 짠.
짠.
음.
음.
근데 너는 어떤 사람이야?
영화보다 울고 여성스럽다?
왓셩포차 분위기 조용하고 좋지 않아?
너무 좋아. <laughs> 나 어, 지금은 내 스타일.
<laughs> 먹어봐 이제.
음, 됐다.
어때? 좀 특이한 맛이지?
닭발치고는 시원한 맛인데?
맞아 맞아.
음, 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서
내가 근데 약간 그런 걸 좀 좋아해.
맛있어.
응.
음, 나 어릴 때 꿈이 요리사였거든.
근데 어쩌다 장타 선수가 된 거야?
야구를 하면서 야구는 이제 수명이 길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야구 그만두면 뭐 할까라는 고민도 함께 같이 있었으니까 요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었지. 근데 음, 좀 이상하긴 한데
야구에서 요리로? 어. 어. 너 일단 뭐 오이 썰어볼래?
음, 오이 팩 썰어줄게.
응. 근데 너 경상도 사람이라서 가오가 있으니까.
장타에 대해서만 가오가 있어.
가오가 있어. 나보다 한국인 중에 거리 많이 난 사람 없다고 생각해?
없지.
오.
따라오면 도망가지.
진짜 너 가오가 쩐다. <laughs>
장타에서만.
장타는 어디서 나와?
음.
일단 첫 번째는 너 가오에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투어 프로 스윙이 있잖아.
응.
그럼 그 스윙을 진짜 최대치로 써야 돼.
응.
그게 장타 스윙이야. 저는 공식 대회에서 사백칠십일 야드.
<gasps> 대박. 그럼 파파이브를 뭐 one on 시킬 수 있다는 거네?
음.
알바트로스 해봤어?
안 해봤지.
아이, 그럼 소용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파포에서 막창은 좀 많이 나.
좋은 거 아니잖아.
더블 킬.
<laughs> 이거는 밖에서 파는 모델이랑 달라. 이거는 생선 함유가 엄청 많은 오뎅이야.
아, 너무 맛있다.
음, 다행이다.
음. 맛있다. 음식 하는 모습에 비해서는 잘하네.
국물도 먹어봐. 내가 여기 내 주방이 아니어서 그래. 맛있지?
음.
고민을 내가 들어줄게. 너의 고민, 뭐 하고 싶은 게 있어? 예를 들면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다. 아, 여자친구가 있나?
연애는 네 번 했어.
네 번?
응.
그럼 제일 오래 만난 게 얼만큼이야?
일 년 반.
오래 못 만나네?
어, 방송에서 말하기는 좀 힘든 음, 내용들이 있어서.
그래? 마! 이렇게.
아니야, 난 안 해.
돌았나? 아니, 츠 돌았나?
<laughs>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난 여자한테는 안 해.
아, 그럼 남자는 때려?
왜 때려?
나랑 맞짱 한번 떠볼래? 예! 익은 거 먹고 싶으면 밑에 깔린 거 먹어.
음. 오뎅 나는 뿌러, 뿌른 거 좋아.
그럼, 응, 불은 거 먹고 싶으면 밑에 거 먹어야 돼. 음, 맛있지?
음. 야, 기대를 하진 않았는데 솔직히 맛있다.
응. 다 사와서 할 줄 알았지?
나 배달일 줄 알았어.
그러니까 배달일 줄 알았지?
음. 음.
정성이 있는 거야, 정성. 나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
그냥 친구처럼 이야기하면 똘끼 있는.
나?
음.
아니야, 나 지극히 정상이야.
자, 갑니다.
야, 내가 진행할게. 너는 마셔, 이거나. <laughs> 왜 시키지도 않은 거래.
<laughs>
<laughs>
아, 나 요즘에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
뭔데?
다이빙, 스쿠버 다이빙. 올해 시즌 끝나고 또 가려고.
그러면 이상형이 뭐야?
쉽게 설명하면 내조 잘하는 사람.
아, 근데 약간 운동선수들이 좀 내조를 많이 바라고 좋아하지 않아?
응, 나도 그런 것 같아.
응, 그래서 그럼 결혼을 빨리 하겠네.
그러게, 나는 왜 이러고.
자, 한잔해.
한잔하자.
그럼 결혼 빨리 하고 싶어?
지금 빨리라고 하긴 늦었지? 서른둘인데?
아니야, 늦었다 할 때가 제일 빠른 거야. 마음에 드는 여자랑 술을 마시다가 이제 호감 표현을 할 거 아니야. 그걸 어떤 식으로 해?
내가 먼저 대시해본 적이 없어.
헉! 너 혹시 가오가 아직까지.
아니, 그건 가오가 아니고 내가 다가가는 걸 못해. 내가 마음에 든 사람한테는 처음에 그런 걸 잘 못해.
그럼
근데 연애를 하면, 연애를 하면 내가 오히려 <laughs> 좀 이미지 많이 깎이는 거긴 한데 길 가잖아.
아, 이쁘다고 못하고?
내가 팔을 팔짱 끼고 가.
아, 그래서 되게 여성스럽다는 거구나. 그래서.
음. 말하기로는 곰, 곰댕이?
응.
몸은 곰인데 댕댕이.
오, 갑자기 왜 귀여운 척해?
어.
가오에서? <laughs> 왜 귀여운 걸로 가고 있어?
골프 하는 이미지하고 연애하는 이미지하고는 완전히 상반돼요.
응.
소개팅을 했는데 내가 골프 치는 걸 알았단 말이야. 막 공 치는 걸 보고 되게 남성스러울 줄 알았대. 소개팅을 하고 까였어. 여성스럽다.
그러면 내가 하나 알려줘? 남성 어- 어필하는 법.
응.
아! 한잔해. 마시라!
<laughs>
마시라고!
병으로 머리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나한테 한번 해봐.
<laughs> 아, 나 한잔 해라.
그렇다면 이제 여성스러운 걸 좋아하는 여자도 있단 말이야. 남자가 좀 조신하고.
응.
그랬을 때는 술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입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실 때 한 번에 뭔가 호로록, 호로록. 응. 한번 해봐. 이렇게 잡고. 그치. 그치. 그 다음에 하나 더. 그치. 방금 그 리액션. 아싸. 약간 이런.
<laughs> 어, 방금 썼어.
어, 그치. 한번 다시 해봐.
아, 써.
그치, 그치. 그러면 이제 여성스러움을 좋아하는 여자들은 이제 와, 딱 너한테 반했다. 혹시 팬이랑 만날 수도 있어?
응. 만나자고 하면 만나지.
오, 그럼 이제 여성 팬분들 엄청 연락 오는 거 아니야?
아닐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래 여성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얼굴이 호감 가는 얼굴이야?
더블 킬.
어, 아닌 걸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답을 머물렀어. 이미 생각을 하고 있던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질문이 훅 들어오네.
음. 음. 나는 솔직히 내 외모에 큰 자신이 없어.
너의 자신감을 불어 넣어주기 위한 내가 카드 게임을 준비했거든. 너의 답, 솔직한 답변을 듣고 어떠한 부분을 개선해서 자신감을 채울 수 있을지를 해볼게.
응.
답장 십 초에 한 개씩 보내네.
난 십 초에 한 개씩 보내니.
근데 닥달해.
괜찮아.
오, 진짜?
집착도 관심이니까.
집착을 안 당해봤나 봐?
답장을 일주일에 한 번 보내는 걸 당해봤기 때문에.
그거 뭔지 알아. 아, 화가 조금 났네. <laughs> 한잔해. 근데 밑잔이 많이 남네, 친구가.